고양특례시가 7월 9일 국토교통부 대도시권광역교통위원회와 고양특례시 광역교통개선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지난 1월 제6차 민생토론회에서 발표된 수도권 집중투자 32개 사업 추진을 위한 후속조치로 마련되었습니다. 고양시는 1기 신도시인 일산지구부터 3기 신도시인 창릉지구까지 대규모 개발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전국에서 세 번째로 인구가 많은 기초자치단체로 부상한 고양시는 경기경제자유구역 추가 지정 후보지로서 신속한 광역교통망 구축이 필요합니다. 대광위는 지난 2월 27일 신도시 광역교통개선 TF를 발족하고 고양지역 9개 집중투자 사업을 선정했습니다. 사업의 갈등 조정, 인허가 기간 단축, 재원 집중 투자 등을 통해 광역교통개선 대책의 완공 시기를 최대 12개월 단축할 계획입니다. 고양시는 경기경제자유구역 지정에 필요한 한강 횡단교량 신설, 도시철도 9호선 연장 등 광역교통개선 대책 수립 시 대광위의 적극적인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덕양구 일대에 추진 중인 고양 창릉 공공주택지구가 선 교통 후 입주로 진행될 수 있도록 대광위의 협조를 건의했습니다. 강희업 대광위원장은 이번 간담회를 통해 고양시의 의견을 청취한 만큼 앞으로도 대광위와 고양시가 머리를 맞대고 고양시 광역교통 개선을 위해 노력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동환 고양시장은 고양시의 새로운 도약을 위한 고양 이딜 2030 프로젝트 중 하나인 광역교통망 확대 출퇴근 시간 단축을 위해 대광위와 LH의 조속한 사업 추진 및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린다고 밝혔습니다.